안녕하세요. 숨은주택찾기 공인중개사 김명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주 혁신도시에 있는 빛가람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혁신도시에 있는 주택단지이고요. 여기는 이미 고급스러운 주택들이 많이 건축이 돼서 거주하고 계시는 주택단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혁신도시 내에 있는 주택단지이기 때문에 생활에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은 다 갖춰져 있고 학교도 걱정할 거 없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단지 바로 앞에 대규모 녹지 공간인 호수공원이 있기 때문에 주택생활 하시면서 더욱더 큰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주택의 내외부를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가보시죠. 주택 현관에 들어왔는데요. 현관 공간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왼편에 신발장이 이렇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가운데 위아래를 띄우셔서 이렇게 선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것도 굉장히 신발장을 잘 만들어 주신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화이트 톤의 현관이고요. 아래는 또 베이지색 타일을 깔아 놓으셔서 색깔감도 아주 잘 맞는 그런 현관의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잠깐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신발도 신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내부로 들어가는 이 중문도 완전 개방감 있게 이렇게 통 유리문으로 만들어 놓으셔가지고요. 아주 개방감 있는 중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여기 이 주택의 거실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현관과 마찬가지로 화이트 톤이에요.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 놓으셨고요. 왼편은 벽지 마감, 벽체는 벽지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TV 아래쪽에 이렇게 선반처럼 또 공간을 예쁘게 만들어 놓으셔서 장식할 수 있게끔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왼편에는 소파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공간이 하이 실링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천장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위에는 또 저렇게 실링팬을 설치해 놓으셔서요. 나중에 공기순환이나 뭐 냉난방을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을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왼편에 보이시는 창호가 있잖아요. 위아래가 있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이 커튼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커튼이고요. 창도 전면에 이렇게 위아래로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개방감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주방으로 가볼까요?
거실과 이어진 동선에 이 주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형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셨고요. 지금 앞에 있는 이 아일랜드장이 굉장히 넓고 크게 이 주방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수납은 충분히 될 만큼 아일랜드장도 크고 뒤편에 하부장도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아래로 이렇게 빌트인 쌀 냉장고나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이렇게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 이쪽에 밥솥장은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후드도 굉장히 여유롭고 큰 녀석을 선택하셔서 굉장히 이렇게 뭐 냄새나 이런 안 좋은 것도 잘 빨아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3구 인덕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문을 열면요, 여기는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보조 주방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여기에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환기창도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도 아주 잘 되고 있는 그런 다용도실입니다. 여기에 지금 세탁기 건조기 놓을 자리 충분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쪽 문을 열면 바로 주차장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동선이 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나가서요. 그리고 여기에 4인용 식탁, 크게는 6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식탁 공간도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빼먹었는데요. 이쪽 아래 보시면 계단 아래의 공간을 당연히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창고 공간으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 집의 방문은 모두 이렇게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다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 방문을 열면 여기는 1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도 여유롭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지금 벽체, 이 아트 월과 이 침대가 하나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사를 가실 때 집주인이 이거를 또 놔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채광창도 독일제 최상급인 시스템 창호로 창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또 양문형이에요. 이렇게 열면 여기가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른쪽에 이렇게 큰 장에 들어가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올 정도면 굉장히 넉넉하고 여유로운 드레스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일랜드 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장도 이렇게 있어서 옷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걸어 놓으셨네요. 그러면 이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문을 열면 안방에서 드레스 공간을 지나 이쪽에 욕실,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너무 좋은 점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용변할 수 있는 공간을 분리를 시켜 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세면대도 이쪽에는 건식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이쪽 문을 열면 여기가 욕조가 있는 욕실 공간입니다. 욕조 준비해 놓으셨고요. 또 욕조 옆에 저렇게 창을 놔두셔서 답답하지 않게 해 놓으셨고요. 여기 해바라기 수전도 안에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문을 열면 여기가 용변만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체형 좌변기를 놔두셨는데 도어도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도어를 선택하셔서 아주 고급형 일체형 좌변기를 놔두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보시는 이 기계는 뭐 환풍, 그 다음에 뭐 드라이, 추울 때 몸을 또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계가 있네요. 이 공간은 아주 잘 구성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나가서요. 다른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거실로 나오셔서 처음에 들어왔던 중문 쪽으로 가시면 이쪽도 슬라이딩 도어 하나 있거든요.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이에요. 계단 옆, 계단 아래, 계단 옆에 있는 공간을 굉장히 활용적으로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수납도 굉장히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전면에 보시면 또 이렇게 아주 넓고 고급스러운 건식 세면대가 보이잖아요. 위에 거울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놔두셨네요. 그리고 이 문을 열면 여기가 1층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파티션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일체형 좌변기가 있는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을 분리시켜 놓고요. 그리고 이 위에 또 해바라기 수전도 위에 천장에 매립으로 해 놓으셨네요. 1층 공간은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 공간에는 보여드릴 게 참 많아요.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안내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2층에 올라오시면 이렇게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집주인분께서 개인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고요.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또 자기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소품들을 이렇게 놔두셨는데요. 이 공간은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이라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뭐 놀이방을 만드셔도 되고요. 여기 집주인처럼 취미 공간을 이용하셔도 될 만큼 아주 좋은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부터 가보시죠. 이 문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가 2층에 있는 여러 개들 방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작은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창을 기역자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기역자로 해 놓으신 이유가 이쪽에서 바로 앞에 있는 공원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다 창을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왼편에 이렇게 문 4개짜리 장을 놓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면 결코 작은 방 아니고요. 공간은 충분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나가서요. 바로 옆에 있는 이 문을 열어볼게요. 이 문을 여시면 여기도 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지금은 아이의 공부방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깔끔하게 굉장히 여유롭게 잘 만들어지는 방이네요. 그리고 창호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 창호를 양쪽에 만들어 놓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주인분께서 이사하실 때 이런 장롱 같은 거, 붙박이 같은 어떤 물건들, 이런 것들은 놔두고 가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건 나중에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층에 방 하나, 2층에 방이 3개가 있거든요. 그럼 2층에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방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에 있는 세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이 2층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굉장히 넉넉하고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이렇게 컬러감을 다르게 주셔가지고 방에 들어올 때마다 이 방의 느낌이 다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채광창도 여기도 기역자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보일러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너무 좋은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보셔도 좋은 공간 같죠? 이 유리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여기는 2층에 있는 알파룸입니다. 이 공간은 이 집주인분께서 여기서 게임도 하고 영화도 보고 아니면 뭐 지인들과 가족과 함께 이 바에서 앉아서 뭐 맥주도 마시고 차도 마시고 할 수 있는 이런 너무 기가 막힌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진짜 현장에 와서 보시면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누구나 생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지금 폴딩 도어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폴딩 도어를 열면 굉장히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면 스크린을 준비해 놓으셔가지고요. 이 스크린도 자동 롤 스크린이에요. 그래서 내리면 이렇게 스크린 내려와서 바로 뒤에서 빔으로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대형 스크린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 스피커를 매립형으로 놓으셨는데 미국에서 직접 공수하셔서 넣어놓은 스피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LED 라인 등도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이 라인 등도 굉장히 고급 LED를 놓으셔가지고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 옆에 조절기가 있어요. 컬러가 이렇게 변하는 이런 예쁜 LED 라인 등도 놓으셨네요. 이 공간은 너무 욕심나고 탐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장을 다 넣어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CCTV가 또 여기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개별적으로. 그래서 보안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주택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간은 정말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공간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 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문을 열면 여기가 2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간도 여유롭게 잘 이렇게 구성해 놓으셨고요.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네요. 앉아서 씻을 수 있는 이런 의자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오늘 보여드릴 주택의 모든 공간을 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 설명해 드리고요. 영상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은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주택의 대지는 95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60평입니다. 그리고 2019년 5월에 입주를 하셔서 지금도 신축에 준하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주택의 구조를 실용적으로 설계를 하셔서 거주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한 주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주택의 매매가는 8억 3천만 원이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